여기가 어디라고 여기로 오세요?
김치를 가지고 장난을 찌르다 이놈아.
무신 달려주세요.
뭐냐 그래?
참말.
그라다 이놈아.
무식한 건 지 엄마하고 딸하고 아주 똑같네 그냥.
어쩌 김치 저쩌 김치.
당장 안 나가!
다음 날.
여기가 어디라고 또 오세요?
어쩌 김치다 이놈아.
무신.
다음 날.
여기가 어디라고 또.
어쩌 저 김치다 이놈아.
나한테 이런 짓을 하고도 당신 딸이 무사하길 바래요?
우리 하은이 털끝만 건드려. 제발 건드려.
똑같네 그냥.
저쩌
당장 안 나가!
저쩌.
똑같네 그냥.